안녕하세요. 세무법인 동안의 정용식 세무사입니다. 어, 오늘은 법인관리 방법 마지막 시간, 법인관리에 대한 경리 아웃소싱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경리 아웃소싱이 무엇냐, 어, 조금 생소한 개념일 수도 있는데요. 일단은 회사의 경리 업무를 회계나 세무에 특화된 회사, 뭐 세무법인이 될 수도 있고 회계법인이 될 수도 있겠죠. 여기에 사무 자체를 위임하여 처리하도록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경리 아웃소싱을 도입하는 목적은 결국은 경영관리 파트하고요. 그리고 세무법인이나 회계법인, 요 대행 업무를 맡는 회사가 거의 일체화되는 업무를 보신다고, 일체화시키는 데 목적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가장 가깝게 조금 이득을 얻을 수 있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은 이제 경리사원의 전문성 부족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 특히 금전적 손실을 좀 방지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경리사원이 잦은 퇴사, 입퇴사가 좀 잦다 보니까 업무가 좀 단절되는 경향이 있는데, 이것을 외부에 위탁함으로써 그 연속성을 좀 보완해 나가는 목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리사원 등의 이제 부정행위도 좀 단속할 수 있는 부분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상시적인 결산을 통해서 경영 분석을 실질적인 회계 데이터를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기, 계기로 삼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마지막이 아니죠. 회사의 경영관리 시스템, 뭐 세무나 법무, 노무, 이게 대부분 포괄적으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회사의 경영관리 자체를 포괄적으로 시스템화한다. 여기에도 도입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세무조사 같은 게 리스크가 발생을 하면 보통은 사후에 검토가 되는데 반해서 경리아웃소싱을 진행하면서 여러 가지 상시 결산이 이루어지다 보면 이런 것들 리스크를 사전에 좀 차단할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이 도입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업무 발전이, 어, 경리아웃소싱 업무 발전 단계를 좀 살펴보면 일단은 기-, 경리의 기초 사무 부분에서 그 다음에 결산과 세무 처리, 그리고 나아가서 씨에프오의 역할을 하기도 하고, 더 나아가면 여러 가지 컨설팅이나 리스크 진단 부분까지 업무가 발전될 수 있습니다. 경리 기초 사무는 뭐 증빙 발행이나 여러 가지 회사 내부에서 수행되는 자금에 관련된 내용들, 뭐 매출이나 매입을 집계하고 비용을 집계하고 거래처 관리나 외상대 관리를 하고 여러 가지 급여 사대보험 처리하고 다양한 업무들이 존재하는데, 이런 것들을 조금 숙달된 사람, 숙달된 인력에게 아웃소싱 한다는 의미고요. 그리고 결산과 세무 과정은 보통 일 차적인 업무를 하는 경리 사원들이 잘 수행을 못하는 부분이죠. 결산 과정에 이르는 거, 그리고 결산 이후에 조정이나 세무 신고에 이르는 과정은 조금 더 세무 대리인 그리고 세무 사무원들이 조금 특화되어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 상시 결산 시스템으로 가져가면서 여러 가지 그 이후에 가져갈 수 있는 이점들을 끌어오는 그런 과정들입니다. 음, 그리고 요 단계에서 조금 더 발전을 하게 되면 어, 회사의 씨에프오를 한 명 고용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여러 가지 회계 정보 분석, 경영 판단, 그리고 의사결정에 조언도 드릴 수 있고, 여러 가지 자산부채 변동 내역을 추적하면서 뭐 투자 부분이나 자금 조달 부분이나 사업성에 대한 부분이나 이런 걸 판단하는데 조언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발전하게 되면 모의세무조사나 리스크 진단, 그리고 경영 컨설팅 같이 조금 더 전문 분야로 나아갈 수 있고요. 이런 전문 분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앞선 단계들, 기초 경리 사무부터 결산, 그리고 여러 가지 분석에 이르는 일련의 과정들이 다 수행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 경영, 경리 아웃소싱 업무는 주로 이제 이런 시-, 절차에 의해서 진행이 되고 계속적으로 수정이 됩니다. 어, 일단은 첫, 초, 최초에 회사의 현황 분석이 먼저 이루어지게 되고요. 회사가 어떤 것을 필요로 하고 있는지, 그리고 경영관리를 위해서는 어떤 정보들이나 어떤 체계들이 필요한지를 먼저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업무의 시스템을 구축을 하게 됩니다. 업무 분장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그 정보 공유할 수 있는 툴들을 세팅을 하게 되고요. 뭐 여러 가지 소통 체계라든지 보고 체계를 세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 업무를 진행, 업무 진행 단계에서는 업무를 진행을 하면서 초기에 조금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들을 피드백을 서로 하면서 이것도 조금 더 개선해 나가는 작업들을 하게 되고, 마지막 단계로서 이제 업무 아웃소싱 자체를 기초적인 업무에서 점차 끌어올려서 고도화시키는 단계. 이때는 뭐 장부 작성 관리 이런 것도 좀 자동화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고, 회계 분석이나 여러 가지 진단이나 이런 것들이 상시로 이루어질 수 있는 체계가 갖춰질 수 있습니다. 요약을 좀 하면, 일단 경리사무 대행을 통해서 뭐 기초경리, 기초경리 업무 대행을 통해서 뭐 여러 가지 금전적 손실, 그리고 인건비에 대한 부담, 비용 절감의 첫 번째 메리트가 있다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이 단계를 조금씩 조금씩 고도화시켜 나가면서 회사의 조언자 역할을 할 수 있는 씨에프오 혹은 뭐 여러 가지 사업이나 자금 조달에 대한 그 조언을 할 수 있는 씨에프오로의 역할로 좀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는 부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여러 가지 그 전문적인 영역까지 좀 소통을 확장할 수 있다는 부분에 있어서 경리 아웃소싱이 이점을 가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일단 경리아웃소싱을 많이 살펴봤는데요. 어, 경리아웃소싱은 굉장히 여러 가지 뭐 업무들을 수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세무사무원도 그렇고 회사도 그렇고 좀 부담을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조금 잘 체계화 시켜 놓으면 어, 경리사원에게 의존하던 것들에서 좀 벗어나서 조금 더 고도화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 이제 그거에 조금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법인 어, 관리 방법 마지막 시간으로 법인 관리에 대한 경리아웃소싱 강의를 해봤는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